안녕하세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 여러분들 러닝 경력이 조금씩 쌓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운동 후에 몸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기본적인 부분들을 익히게 되실 건데요. 보통 본운동 후에 쿨 다운을 해주는 것부터 집에 와서 충분한 이완을 해주거나 혹은 스트레칭, 폼 롤러, 마사지 이런 것들을 해주기도 하실 겁니다. 특히 강도가 조금 높은 운동을 한 이후에 평소보다 긴 거리를 달렸거나 페이스를 좀 올린 경우, 이럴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겠죠. 오늘은 그 방법들 중에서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널리 알려져 있지만서도 이게 진짜 효과가 있나 싶은 냉찜질, 아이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떤 주제에 대해서 결론만 간단히 내린다면 되게 쉽고 어쩌면 하찮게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결론까지 가게 되는 과정을 깊이 살펴보다 보면 아무리 사소한 영역이라도 복잡한 사연들이 얽혀 있더라고요. 자, 시원하게 아이스 라떼와 함께 가보시죠. 우리 인간은 삼십육 점 오 도라는 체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운동을 통해서 어느 부위를 과도하게 사용하게 되면 마찰이나 압력 같은 기계적인 요인과 염증 물질 등의 화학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체온을 넘어서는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 열이 발생하고 염증이 생기고 그로 인해 통증이 생기는 거는 자연스러운 신체 반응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과도해지는 경우에는 통증 때문에 고통스럽기도 하고 오히려 회복을 지연시키거나 주변에 이 차적인 허혈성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컨트롤을 해주는 것이 긍정적일 것이라고 보는 거죠. 냉찜질의 효과 기전은 간단하게 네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온도를 낮춰줌으로써 염증을 과도하게 일으킬 수 있는 젖산이나 염증 물질 같은 대사물질의 축적을 감소시켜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혈관 수축을 통해서 venous return, 정맥 환류를 증가시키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혈액순환을 촉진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젖산 같은 대사물질이 더 빠르게 씻겨나갈 수 있겠죠. 세 번째는 림프관과 모세혈관의 투과성을 감소시켜서 통증, 부종, 염증을 억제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네 번째는 플라시보 이펙트, 심리적인 효과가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열이 발생한 부위, 급성으로 부상이 발생한 부위에 아이싱을 통해 온도를 낮춰줌으로써 통증도 줄이고 추가 손상을 막음으로써 빠른 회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닝에서는 흔하지 않지만 여러 운동에서 급성으로 부상이 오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흔한 예로 발목을 접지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 우선적으로 해줘야 하는 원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 프라이스라고 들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Protection, Rest, Icing, Compression, Elevation. 요 앞 글자를 따서 프라이스라고 하는데 이 기본 원칙 방식이 오래전부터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아이싱, 냉치료죠.
근데 요즘에는 이게 조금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프라이스에서 폴리스로 중요도가 옮겨가고 있는데요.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중간에 R이 오엘로 바뀐 거거든요. 물론 초기 resting은 중요하지만 이후에 그걸 너무 오래 지속하는 것보다는 optimal loading, 최적의 부하를 통한 적극적인 재활치료가 빠른 recovery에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디를 삐었다, 어, 다쳐서 부었다 하면 폴리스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자, 뭐 러닝 또는 운동하고 나서 무릎이나 발목, 종아리가 좀 느낌이 안 좋고 약간 붓는 느낌이 있거나 열이 나거나 한다면 아이싱은 굉장히 좋은 대처 및 치료 방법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궁금한 건 실제로 증상이 있거나 부상이 왔을 때보다도 관리 차원에서 그냥 러닝 후에 아이싱을 좀 챙겨서 해주는 것이 recovery에 도움이 되는가 하는 것이죠. 이천십오 년도에 발표된 운동 후 냉치료의 recovery 효과에 대한 메타 분석 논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DOMS, 지연성 근육통부터 정리해 놓은 표를 보시면 운동하고 아이싱을 해준 다음에 이십사 시간이 지났을 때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비슷하거나 약간 좌측 정도로 보이고요. 사십팔 시간째에 보면 좀 더 좌측으로 치우쳐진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루보다는 이틀째에 근육통 감소의 효과가 있어 보인다는 얘기죠. 알피이, 운동 자각도도 표로 보시면 이십사 시간째는 크지 않지만 사십팔 시간째에서는 눈에 띄는 효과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항목의 특징은 주관적이라는 겁니다. 검사한 사람의 감각과 느낌을 토대로 낸 결과거든요. 그에 반해서 좀 더 객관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대사물질들의 수치들도 검사를 했는데요. 젖산, creatine kinase, 인터루킨 식, C-reactive protein 이런 근육과 염증에 관련된 대사물질들에서는 냉찜질 후에 어떤 의미 있는 차이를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운동 후 냉찜질은 느낌상으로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되지만 이게 피검사 수치가 달라지고 어, 그럴 정도는 아니더라라는 결과를 보인 거죠. 자, 그런데 냉찜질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recovery용으로 많이 쓰이기도 하고 효과도 가장 좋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냉수욕, cold water immersion입니다. 이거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 메타 분석한 이천이십삼 년도 최신 논문도 한번 살펴보면요. 요게 마지막 결과 표거든요. 씨엠제이, Counter Movement Jump는 제자리 점프인데 냉수욕 직후에 순간 최대 근력이 떨어졌음을 의미하고요. 아까 보셨던 돔스와 알피이가 냉수욕 직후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젖산과 씨케이 수치가 이십사 시간째에 저하되었다는 결과를 보였고, 그렇다는 것은 recovery에 도움이 되었다는 객관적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어떻게 결론을 내려야 할까요?
메타 분석 연구 외에도 제가 여러 가지 냉찜질과 관련된 논문들을 살펴봤는데요. 결과들이 굉장히 뒤죽박죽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떤 운동을 어느 정도 강도로 하고 나서 아이싱을 했는지에 따라 달라질 거고요. 또 아이싱의 종류 그리고 방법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결과들도 다양하고 그걸 이쁘게 통합해서 결론을 내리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연구 결과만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뭐라고 이야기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뭐 조심스러운 입장 발표 이런 느낌이거든요. 연구 결과에서는 객관성의 입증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지만 객관적 수치의 차이가 없었다고 해서 그게 의미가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부족하거든요. 게다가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결론을 내리는 것은 경험적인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싱, 냉찜질에 대한 여러 지식과 경험들을 바탕으로 간략하게 결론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급성 손상, 다쳐서 통증이 있고 붓는다라고 한다면 냉치료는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통증 경감 그리고 염증 완화 효과가 명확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급성 손상 치료의 가이드라인에 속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경우 초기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까지는 냉치료를 한 번 할 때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루에 적게는 세 번에서 많게는 열 번까지도 시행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급성 손상 말고 부상에 대한 예방이나 리커버리 관리 목적으로 아이싱을 해주는 경우, 이런 경우도 부상에 대한 위험성을 줄이고 다음 훈련을 준비하는 리커버리의 관점에서 충분히 효과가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몸 어느 한 부위에 상처가 나거나 염증이 생겼다고 해서 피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잘 오르지는 않거든요. 무릎이나 발목같이 국소적인 부위에 냉찜질을 챙겨주는 것이 실제 전신 반응을 보는 피검사에서 어떤 차이를 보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주관적인 여러 지표들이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심리적인 효과도 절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거기다가 냉수욕의 경우는 전신 리커버리이기 때문에 실제로 젖산이나 씨케이 수치 감소를 보였단 말이죠. 충분한 리커버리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물론 운동이 고강도일수록 평소보다 더 긴 거리나 더 빠른 페이스로 몸이 지칠수록 그 효과는 클 거기 때문에 그런 훈련 날일수록 꼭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아이싱을 비롯해서 폼 롤러 마사지, 스트레칭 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언제 해줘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운동 직후, 운동이 끝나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체될수록 효과는 반감되거든요. 보통 아이스팩이나 젤팩 많이 쓰실 텐데 이런 거는 젖은 수건으로 한 겹 싸서 필요한 부위에 대주시면 됩니다. 온도로 치면 대략 십 도 안팎으로 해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해주면 되고요. 냉수욕을 해보겠다 라고 하신다면 요것도 물 온도는 오에서 십오 도 정도로 해서 배꼽이나 명치 정도까지 오에서 십오 분 정도 담궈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한랭 알러지나 레이노드 현상이 있으신 분들, 여타 다른 부작용이 있으시다면 득보다 실이 클 수 있기 때문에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죠. 러너분들 중에서 러닝 후에 아이싱을 통해서 관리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 냉찜질을 통한 리커버리의 효과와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운 걸 싫어하다 보니까 사실 잘 안 하게 되는 관리법 중에 하나긴 한데요. 그래도 충분히 효과를 가지는 관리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필요할 때 챙겨서 해주시면 그게 또 고수 러너로 가는 그런 모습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러닝 하시고요. 러닝 비하인드 잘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합니다.
뭐?
Again. This couldn't happen again.